안녕하세요. 건프로예요. 어서오세요. 너무너무 덥죠? 저도 너무 더워요. 저희 집 땅꼬마도요. 드디어 해가 쨍쨍 나서 삼색 바위솔 분갈이 해봤어요. 건프로 영상 진짜 협찬이나 광고 하나도 없는 리얼 영상입니다. 운동 열심히 했다고 많이 먹어야겠다는 게 제일 당황스러운 포인트예요. 조아 농장에 도착했어요. 이쁜 아이들이 또 얼만큼 나왔나 오늘의 농장 안 가볼 수 없겠죠? 조아다육농장 실내 풍경이에요. 갑니다. 갑니다. 펜과 메모지 준비하시고요. 다 함께 보시죠. 석연화 금, 석연화 금. 여기 있는 모든 아이들이 같은 금액이에요. 여기서 직접 수형 멋진 아이들로 골라가세요. 택배보다는 매장 방문을 추천드려요. 석연화 금. 문스톤, 문스톤, 펠루. 되도록이면 다육이 영상들을 고화질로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고화질이 제가 신경을 많이 쓰고 이 다육식물을 좀 더 선명하고 여러분들 보시기에 편안한 영상 화면으로 제가 올리는 거거든요. 아보카도 크림. 오늘 멀리서 멀리 부여, 부여에서 방문을 해주셨어요. 제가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건프로님이냐고 먼저 다가와서 인사해 주신 분, 우리 고마운 구독자님 환영합니다. 건프로 채널 영상 보고 조아 다육에 방문해 주셨다고 했어요. 너무너무 고개 숙여서 감사드리고 진짜 진짜 제가 설명 많이 해드렸는데 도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조심히 잘 내려가셨죠? 그럼 부여댁 우리 또 만나요. 소인제 금. 항상 건프로에게 힘을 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댓글도 하나하나 매너 있게 매너 댓글로 달아주시고 너무 감사드려요. 핑크립스. 구독자 수에 자꾸 승부욕 발동돼서 그래요, 여러분. 구독자 수가 늘어날수록 안 자고 안 먹어도 배가 부른 건프로. 짜장면이 먼저냐 탕수육이 먼저냐, 탕수육 소스를 찍어 먹냐 탕수육 소스를 뿌려 먹냐가 먼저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구독을 해주시는 거에 건프로가 지금 집착하는 것 같아요. 너무 웃기죠? <laughs> 원종 에보니. 주변에 산만한 그 무엇도 없고 그냥 다육식물만 볼 수 있으니까 더욱 집중이 잘 되고 또 제가 다육이를 좋아하고 있으니까 이 아이들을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로제, 로마 아니고 로제.
야생 원종 마리아. 킹덤. 라이온 킹 아니고 킹덤. 맞다! 좋아요는 당연히 눌렀겠죠? 원종 에보니 원스타예요. 쥐땡땡 아니고 쿠팡. 밤낮으로 기온차가 생기니까 색이 더 선명하고 예뻐지죠? 쿠팡. 러블리 베어, 러블리 베어. 솔직히 요즘 시대에 못 먹는 것보다는 우리가 먹는 게 넘쳐나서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주구장창 소비하는 게 문제라면 차라리 다육식물을 보고 행복해지시는 그 기쁨을 추천드려요. 요즘 인기몰이 중인 마디바. 왼쪽 마디바는 쌍두예요. 쌍두 마디바. 여러분, 오늘 건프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보기 좋고 가식이 없고 소탈하고 음, 미니멀한 삶은 아니지만 제가 이렇게 다육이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실천하는 삶에 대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자님 중 여우, 여우님 감사합니다. 일 회부터 건프로 영상 집에서 집안일 하실 때 그냥 무작정 틀어놔 주신다고 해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건프로가 오프라인이든 어디서든 만나면 잊지 않을게요.